안녕하세요 여러분, 달려라 일등 부동산티비 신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저희 매물은 경상북도 문경시 모전동 점촌중학교 앞에 위치한 일 층 단독주택입니다. 이곳은 돈달산 아래 등산로 입구 쪽이며 멋들어진 모전천과 점촌성당, 중앙시장이 인근에 있습니다. 에이스 아트 빌라를 지나 고려주택 빌라 앞쪽으로 주택 몇 군데를 지나서 골목 코너에 위치하며 집 앞까지 주차가 가능합니다. 활짝 열린 대문을 통해 우리 주택의 마당이 보입니다. 여섯 개의 낮은 계단 위로 주택을 좀 높이 앉혔으며 우리 주택은 방 세 개와 욕실이 두 개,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뒤쪽의 텃밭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지목은 답입니다. 면적은 백칠십사 제곱미터 약 오십삼 평 정도 됩니다. 텃밭이라고 하기에는 면적이 크고 어지간한 채소는 자급자족이 가능합니다. 주택의 거실입니다. 속이 시원하게 사이즈가 컸고요. 현재는 엘피지 가스를 난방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별다른 수리를 하지 않아도 좋아 보였습니다. 개인 취향에 따라 집수리를 하겠지만 양호한 상태입니다. 주방은 화이트톤의 싱크대 상하부장을 하고 있고 수도꼭지의 물도 잘 나옵니다. 오른쪽으로는 다용도실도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영상은 안방입니다. 안방은 창문이 두 군데 있어서 통풍이 잘 되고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두 개의 욕실 상태도 괜찮고 안방과 작은 방 두 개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계단을 올라 옥상으로 올라가 보면 창고도 있고 방수와 단열을 위해 지붕까지 씌워져 있습니다. 창고에는 앵글을 짜두어서 여러가지 수납하기 좋습니다. 요즘처럼 더운 여름에는 점촌중학교 위쪽의 해발 이백칠십삼 미터의 돈달산의 신선한 바람과 함께 지붕 천장의 선풍기까지 사용하여 옥상에서 물놀이도 하고 고기도 구워 먹고 가족들이 많이 모이면 텐트를 치고 옥상에서 잠도 잔다고 합니다. 지붕 위에는 태양광 삼 킬로미터까지 얹혀져 있어 전기세 걱정을 일도 안 해도 되는 금상첨화의 주택입니다. 마당 앞쪽에는 예쁜 화단이 멋진 수석과 함께 즐비해 있고 주택을 왼쪽으로 돌아가면 보일러실 창고가 보입니다. 그 뒤로는 텃밭치고는 꽤나 큰 백칠십사 제곱미터 약 오십삼 평의 밭도 있습니다. 사다리를 밟고 올라가는 이곳은 현재는 깻잎, 고추, 상추, 호박, 땅콩, 고구마, 유실나무까지 종류가 셀 수 없을 만큼 다양합니다. 이곳은 마당에 있는 수도가입니다. 마당에는 창고도 한 개 있고요. 도시가스가 들어올 수 있게 보증금 백만 원을 넣어둔 상태라 합니다. 언제든 도시가스를 요청하면 적은 비용으로 바로 사용이 가능하며 지원금도 챙길 수 있다 합니다. 도시지역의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가축 사육 제한 구역으로 교육환경 보호에 관한 법률에 의해 상대 보호구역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사용 승인된 저희 주택은 연화조 구조의 슬라브 지붕을 하고 있습니다. 대지와 전 전체 토지 면적은 삼백육십구 제곱미터, 연면적은 구십칠 점 공삼 제곱미터입니다. 오늘 저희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